안녕하세요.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이천이십일 년 이월도 벌써 마지막 주 화요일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뭐 삼 일 후면 정월 대보름이기도 하고요. 또 요즘에 또 산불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산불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또 코로나 십구 때문에 외출 시에는 마스크 꼭 쓰시고요. 네, 귀가 시에는 또 손을 깨끗이 씻어야 되는 걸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그럼요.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 <laughs> 네.
네, 누님, 이제 삼 일 후면 우리 정월 대보름인데 정월 대보름 하면 뭐 여러 가지 밥도 해먹고 그러잖아요.
네. 아우, 그러면요. 너무너무 만나서 정말 달맞이도 가고 고향도 찾아가고 다 여러 군데 돌아다닐 텐데 너무 지금 외롭죠.
네, 예, 예, 예.
네.
뭐 가족 친지들이 모여서 아홉 가지 종류 밥을 반찬을 해서 먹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요.
네,
네네. 여러분 뭐 많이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지만 우리 IWS 방송을 들으시면서 모든 시름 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이번에 모실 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 후배지만 대단합니다. 한국 품바문화원연합회 이사장, 대한민국 품바놀이 부분 명인 이천십육 년, 남양주 연예예술인협회 지회장을 역임했고 한국 각설이 품바협회 회장을 또 역임했습니다. 각설이 품바 인생 사십여 년, 또 우리 후배 탤런트 김경애 씨와는 삼십여 년간을 봉사활동을 같이 한 착한 품바 길손 씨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laughs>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더블유엑스 전원주 한강. 역시 전원주는 한강을 만나야지 효 가요잔치가 열리나 봅니다. 내일 모레 사 일 지나면 뭐 한가위 대보름이라고라. 아이고, 그때가 참 좋은 우리의 전성기인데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 잔치도 못하고 생겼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어.
이렇게 저렇게 사람들 먹어서만 모든 각서를 하고 어차피 오긴 왔으니까 뭔가 좀 보이기는 보여야 쓰겠는데 <clears throat> 뭐 좀 하고 나면 나올 게 있나 모르겠슈.
<laughs> 예, 오늘 길손 씨가 품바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대들보 역할을 하고 계시는 분인 것 같아요.
기둥입니다. 기둥.
예,
기둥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예.
우뚝 선 기둥이 우리 품바 인생을 좌우합니다.
나오셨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본인 인사 한 말씀.
품바라밥밥 품밥밥 품어봐야 맛을 알지. 인생지기 품어봐도 향기가 다른 것처럼 이 사람 저 사람 안아봐도 역시 품안은 좋더라마는 항상 품고 싶어도 못 품어본 여인이 전원주요. 그러고 <clears throat> 항상 가까이 있고 싶은 그 여인이 김경애요. 내가 <clears throat> 김경애 누님을 만난 지가 연 삼십여 년 됐는데요. 그분하고 내가 좀 사이 좀 깊어요. 전과가 상당히 세거든요. 그것도 어디서 만났냐 그러면은 청송감호소에서 만났어요.
음.
보통 보면은 여기저기 보면 교도소가 많지 않요.
네.
전국 교도소를 내가 안 가본 곳이 없어. <clears throat> 특히 서울 구치소부터 뭐 <clears throat> 의정부로 딱 가다 보면 그쪽 약간 이제 초범들인데요. 강력범은 역시 어디요? <laughs> 청송감호소요.
어.
내가 이범이요. 어느 분 만났더니요. 나보고 청송감호소 이범이라 했더니 무슨 범죄를 갔다 왔냐 그래요. 그래서 봉사도 죄가 대남요 그랬죠. 그러고 나서 이제 인생이 이렇게 왔습니다마는 사실 뭐 남들이 물으면은 각설이하고 품바의 차이점이 뭐라고 물어봐요.
예.
그런데 각설이하고 품바의 차이점이 뭐래요?
<laughs> 뭐야?
물어봐요. <laughs>
뭐예요?
시상사 모든 걸 거두절미하고 그걸 각설하고 그러,
예.
<laughs>
어, 그러고 네가 나를 모르고 나가 니를 모르는 것처럼 모든 것을 알려면 품어보고 사람은 저마다 향기가 있듯이 그 향기가 다른데 이 꽃에도 향기가 있잖아요. 역시 전원주 꽃이 이쁘긴 이쁜지.
<laughs> 자, 한 가지,
전원주 꽃을 관리하신 분이 한강씨라고.
어, 맞아.
저, 한 가지 묻겠는데 거기 품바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이 몇 명 좀 전국에?
<laughs> 네, 품바 활동하신 분은 약 천여 명 잡죠.
어우.
그런데 보통 보면은 이제 팀워크를 이루잖아요.
예.
요즘에는 그 뭐 마당극식으로 난장극이라 그러는데 그쪽 보면 최하 오 인 아니면은 칠, 팔 인 이리 잡으니까 그 액수 따지면은 꽤 되죠.
음.
그럼 가족까지 하면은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요.
어, 천여 명. 예.
그런데 이제 코씨 아저씨가 코를 풀어본 바람에 우리가 또 마스크를 써야 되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마스크 쓰는 건 뭐요? 하지 말라는 뜻 같아.
음.
그리고 또 이렇게 만났으니까 어떤 관계요? 두 분은 진행자, 같이 또 만나면 연인, 나랑 만나면 삼각관계. 그러고 나, 역시 두 사람이 포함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오, 뭐라?
그걸 보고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부적절한 관계.
<laughs> 자, 우리
<laughs> 맞는다.
어.
맞아.
우리 우리 그 길순 씨가 이제 품바 품바의 우리나라 대들보 역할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노래 한 곡 먼저 한번 듣고 얘기 좀
어.
근데 제가요, 이 노래가 사실은 이거 야간업소에서 좀 불렀던, 예,
나눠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그럼 교도관 그런 데 가도 이제 위안, 위안 잔치를 해주는 거군요.
다운타운에서 불렀던 노래여서, 예, 그렇게 하기도 하죠.
음,
그래서 좀 그런 말이 있어요. 김용, 김용임 씨가 교도관에 가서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했더니 전부 그냥 교도관이 놀라서 돌아갔다 그러는 사연이 들었거든요.
음,
<laughs>
그리고 거기 가서 밧줄로 꽁꽁을 하지 마세요.
아니요, 이제 뭐 항상 거기 안에는 내가 말 못하겠지만은 조금 개사가 됐더라도 최백호 선생님이 노하지 않기를 바란다는 마음을
아, 예.
네,
전해봅니다.
아유, 근데 복장부터가 뭐 좀 개사를 해서 부르면 재밌을 것 같은데, 네, 오늘 최백호의 낭만에 대하여 곡은 곡인데 가사는 좀 개사했다 이거죠.
한번 들어보죠. 그러니까. 오,
예, 혹시나 좀 하더라도 그래 저놈 저렇게 해서 먹고 산가 보다 그러시고 그냥 고개를 까딱까딱 거리시면 저도 알아서 까딱까딱 거리면서 한번 가보겠다 그 얘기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모든 건 각설하기로 하고 품어주시옵소서.
준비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자,
네, 한번 들고. <laughs> 어이구,
이제 이제 가면은 이게 <clears throat> 좀 자세가 좀 필요해요.
뭐야 그건 또. 어머, 어머.
<laughs>
이야, 역시 각설이네.
저, 저 가, 가볼렵니다.
예.
음, 가볼렵니다.
어머머머머.
이게 참 무대가 자동 무대여서 그렇습니다.
어, 저,
<laughs>
<laughs> 자, 진행 주세요.
어우.
밤늦은 항구에서 그야말로 옛날식 앉아 돌아올 여인은 없을지라도 혹시나 행여나 기다려본다. 새빨간 여자 입술에 루주를 바르는 이유를 아시나요? 흐르는 세월에 남자 주름도 여자가 응하면 얘도 응한다. 이제와 세상 연하에 대봐라. 이쁜 여자 못생긴 여자 몸으로 되나. 그저 하고파도 마음대로 안 돼서 그 여인 몰래 주머니 손 넣고 오늘 또 안녕하시냐. 아, 다음 말은 못하겠네.
인생은 두 글자요, 삶은 한 글자인데 전원주는 왜 혼자 사나? 어, 까먹었다. 그야말로 옛 낙선 선창가에서 돌아올 전원주 없을지라도 슬픈 백고동 소리를 들어보렴. 첫사랑 그 소녀는 어디에서 나처럼 늙어갈까. 가버린 세월 서글퍼지는 슬픈 백고동 소리를 들어보렴. 이제와 세상 이 나이에 청춘의 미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탤런트 김경애 찾아서 나 아직 봉사 간다. 전국 양로원으로. 아, 하나 둘 셋 넷 끝. 하나 둘 셋 넷 끝. 아우 씨, 아이고, 아니 안 끊어줘. 하나 둘 셋 넷 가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활동을 했어요.
오,
예, 보니까 우리 뭐 어디 요양원을 갔던 복지관을 갔던
이야.
네, 예.
무슨 행사를 가든 우리 길손 씨가 가는 곳은 웃음바다가 많을 거예요.
사,
<laughs> 아유, 웃음이 저절로 나와요.
<laughs> 사실은요, 원래 품바라는 게 꼭 웃긴 건 아니에요.
<laughs> 예, 예,
그런데 왠지 이제 내가 어떤 행동이나 마임을 하면 웃어주시니까 아, 행복하시는구나.
예. 그럼요.
이게 또 비타민이 아니겠나 싶은 마음으로 합니다.
이게 제가 생각할 땐 자기 모든 것을 버리고 마음을 버리고, 응? 이게 공연을 해야만이
근데 이 아주 다양한 동작을 어떻게 다 혼자 배우는 거예요? 어떻게 하시는 거야?
이제 뭐 남들이 하는 걸 제가 이제 내 거화 시키는 거고,
어,
어,
내 거와 맞지 않는 것은 또 버리는 거죠.
버리고.
그래서 이제 아까 말 그대로 한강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 꼭 생각을 합니다. 공, 공술의 공수거 공. 이제 그 얘기를 해요. 근데 그 공 안에 물이 많이 들어오긴 들어와야 돼요.
<laughs> 맞아.
그 공이 이제 우리는 깡통이라 그러는데요.
깡통이라고 그러지.
뭐 어떤 것도 뭐 쉬운 일은 없지만은, 어우, 지금 오늘 보면서 저 얼마나 노력이 필요한가가, 얼마나 연습이 필요한가 또 생각을 해봤어요.
<laughs> 예.
그리고 또 사실은 그거 갖고 뭐 그런 말을 하면은 너무 야하다 그러고 그래요. 근데 사실 그걸 좀 웃어보자고 한 건데 각 또 그걸 시비하면서 죽자고 덤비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요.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아쉽긴 하죠.
<laughs> 그럼
나도 가끔은 노래 좀 배워가지고 그냥 가수할까 싶은데요.
예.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예, 다운타운가를 가잖아요.
아, 노래를 잘하세요. 예, 품바 각설이 하시는 분들이 노래를 못하면 할 수가 없어요. 흥을 탈 줄 알아야 돼.
아니 이제 그거 뭐 지 알아서 하고 나, 나는 노래를 잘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가수분들이 또 전문이 있잖아요.
아,
이게 사실 비와 같은 얘기인데 내 아는 동료분이 노래를 하도 잘한다고 그래서 빌라를 팔아서 음반을 제작을 했어.
예. 음. 어,
집구석도 날리고 음반도 망하고. 그게 왜냐하면 이 캐릭터를 입고 딱 나가서 노래 부르면 사람들이 아, 각설이가 저 정도 노래를 잘하네 이렇게 딱 느끼다가 막상 이렇게 아름답고 멋있는 딱 연미복을 입고 올라가서 이제 딱 노래를 하잖아요. 그러면 가수가 저 정도밖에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사실은 삼 분, 사 분 안에 이 연기와 노래에서 소화한다는 게 대단하다. 그게 오히려 더 가수의 연기력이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삼 분 드라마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예, 예. 그렇죠.
모든 걸 함축시켜서 나오잖아요. 가사 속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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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걸 잘못하면 또 비아냥받을 수도 있겠지만은 또 칭찬받는 경우가 더 많죠.
예, 예.
예, 우리 그 길손 씨는 무대 위에서 보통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 이렇게 공연이라고 할까? 품바 놀이를 하고, 예, 하고 내려오면
예, 보통, 예, 예, 예. 그, 그런데 이제 원래 이 연극을 하면은 백 분을 해야 돼요.
어, 어,
한 시간 반을 해야. 그러면 이제 뭐 배경도 있고 이렇게 돼서 한 막이 이제 뭐 삼 막, 사 막 이렇게 가죠. 그리고 연극은 사실 일 인 모노드라마로 십육 인 역을 하는 게, 예, 그게 사실 연극 품바예요.
예, 어,
그리고 이제 품바가 많이 이렇게 유명해진 것은,
어이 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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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예, 그,
난 지금 누가 그 온 줄 알았네.
<laughs>
<laughs>
예, 그걸 보고 이제 타령이라 그러는 거고요.
예,
그 안에 있던 접목된 부분들은 또 사실 뭐 각설타령은 전래적인 우리 고전 민요로도 볼 수도 있고, 어, 서민들이 불렀던 그 민초들의 노래라 그냥 볼 수도 있죠.
그렇죠. 예, 음,
근데 그것은 이제 극화시키는 거.
그렇죠. 즐겁게.
예, 그리고 그냥 노, 타령을 하면 말 그대로 그냥 각설 타령이라고 그러고 장타령이라고 그러고 품바 타령이라고 그러고 그러죠.
예, 예, 그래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뭐 품바가 뭐냐 아까 내가 한번, 한번 여쭙다가 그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사실은 품바는 어떤 작품이 형성이 돼서 어, 어떤 품어서 나온 연기가 필요한 것이고,
어.
그렇죠.
각설이는 그냥 타령이나 노래 아니면 어떤 마임 조체 이거 좀 할 줄 알면 이게 좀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음. 요즘 각설이도 많이 변화가 돼가지고 그냥 웃기는 쪽으로 많이들 가닥을 잡는 것 같기도 해요.
네, 예, 지금은 흥, 예, 흥과 락이죠.
예.
예, 애는 별로 안 좋아요. 사랑도 좀 줘야 되고 이 걸통이라 그러는 깡통이 예, 걸들통이라 그러는데 밥을 보고 걸이라 그래요.
깡통에. 예.
걸들로 간다. 그래서 이제 뭐 얼씨구나 들어간다. 분빠 분바바 들어간다. 헐수 걸들로 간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아내가 이제 이 사랑이라는 게 유통기간이 있어가지고 깡통에 딱 넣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넣어놔두고 이걸 베풀지 않으면 뭐가 돼?
예.
부패가 돼버려.
제가 돼요.
그래서 그 안에 막 나눔이라는 사랑을 알 줄 알아야 돼. 내가 우리 전현준 선생님이 가면은 집에 가는 무슨 화장실에 전기불도 꺼놓고 뭐 한다 그러고 그런 말 들었어요. 그리고 저축왕도 했다 그러고. 근데 그게 왜 나는 참 아름다운 찬미의 세계를 애, 이거 마셨구나, 저축하셨구나 이런 뜻은 뭐냐?
아유, 아유, 더 이상 진행하면 전원주 누님 모든 게 다 나올 것 같아.
아, 아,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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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이 누님이 희생과 봉사 활동 정신이 없었으면 또한 오늘의 건강까지 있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노래 한 곡, 노래, 어. 잘 보시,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럼요.
어.
심성, 어, 심성의 아름다움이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웃음의 목소리를 주신
고맙습니다.
예.
그 보이지 않는 그 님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면서 예, 여기서 이제 해볼 것은 그러죠.
예. 자, 자, 구전가요인가? 예.
이거다 저거다 말씀마시고 한번 해볼랍니다.
자, 준비하세요.
아유, 나 웃음이 나 죽겠어.
뭐 시간이 뭐,
또, 또, 또 그대로 그냥 이동 갈랍니다.
자, 같이 음악 주세요.
아유.
이거다 저거다 말씀마시고 산에 가야 보물 잡고 바다가야 고기 잡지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 갖다 써도 거품 없이는 못 마십니다. 산에 산에 사는 산토끼야 깡충 뛰면서 어딜 가느냐 품빠라빠빠 품빠빠 선생님이 고문 앞이어서 먹더라. 헤헤. 이건 따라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별로 가화만 선생님 도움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빠빠라빠빡 쿵짝짝 지그지그작작 쿵짝짝 짝 찢어지는 아픔을 아, 아 또
<laughs>
경혜 누님 이제 아프요. 이제 양로원 내가 공연 갈 게 아니고 이제 양로원 나도 앉아서 구경해야 될 판이네.
아,
말이 필요 없습니다.
예.
저 노력, 저 연습.
누나, 너 공, 이게 진행하다 보니까 별걸 다 <laughs> 경험, 경험을 하게 되네. <laughs>
두 분의 이제 테이프 커팅 지금 잡으세요.
자, 땡기시오. <laughs>
자, 사랑의 줄다리기 여러분 박수와 함께 테이프 커팅!
오, 아우, 대단하시다.
아유, 저기, 아유, 진짜 정말 열심히 공연을 하시는데 참 깡통이 있으면 누나가 좀 갖다 뭐 좀 넣을 텐데.
열심히 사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삽니다.
아니죠. 난 궁금한 게 동생 뭐 하다 다친 적은 없어요.
금방 있어요. 그래서 좀 무릎을 좀 아팠죠.
그렇지.
어, 이게 딱 찢어지는데 진짜 찢어지는 줄 알았어.
아니요, 사실 좀 뒤, 뒤가 조금 아프긴 해요. 뭐라 좀 말도 못하갖고. 저 다음 말씀 하십시오.
예.
이제 나도 좀 숨 좀 고를랍니다.
<laughs> 이게 이제 그 각설이 품바 이렇게 하는 공연하는 사람들이 제가 아는 사람이 더러 있잖아요. 또 모노드라마 하면 장돌풍 씨가 또 원주격식으로 많이 했고, 어, 그런데 오늘 보시니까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저 장돌풍 선배님은요, 마인 번호죠.
네. 어, 모노드라마.
예, 그분 하시는 것은 이제,
예. 거기 뭐 왕발이라는 애는 또 각설이 쪽으로 품바하고.
네, 그분도 이제 다운타운가에 저와 함께 동료이기도 해요.
예. 어, 그래요.
또 오래 많이 고생했는데,
그럼 왕발이는 후배인가 선배인가? 후배죠, 후배죠.
뭐 후배 선배가 아니고 그냥 같이 그냥 동고동락했었던 시절이에요.
어,
아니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많은 가수들 또 예술인들 만났는데 오늘은 굉장히 감동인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는 그 품바가 어려운 줄 몰랐어요. <clears throat> 구경 올 땐 재밌게 봤는데 옆에서 가까이 보니까요 가슴이 막 짠해요.
그래요. 저도 사실은 이제 코인연을 바라보는데 그걸 또 다리를 벌려야지 먹고 사나 싶을 때 슬급해지더라고요. 에휴. 그나저나 관객 많이 놓고 확 벌리고 그래야 되는데
예. <laughs>
그 말 해도 괜찮은 거예요, 이거?
아유.
말이 좀 이상한데 그래도 방송인데. 그리고 또 대한민국의 대표하는 웃음의 박사 치료사 전원주 선생님과 같이 있으니까 또 말을 막 하긴 합니다만은 조금
웃음의 박사가 오늘은 울음의 박사가 될 것 같아요.
사실은 뭐
감동의 울음.
예, 자,
예, 피, 삐에로는 속으로 운대요.
자 그러면 이제 뭐 시간이 마냥 있는 것도 아니고 정해져 있으니까 우리 길손 씨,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올해 길손 씨는 어떤 각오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시죠 뭐.
예. 네. 우리가 저 자전이란 얘기를 하지요. 나는 그대로 있지만 항상 도는 것처럼 내일 모레 글피 예, 보름이라 그래요. 한가위 일 년에 지날 때 여러분들이 갖고 있던 희망과 꿈, 아름다움을 가득 채우셔서 우리 전원주 선생님과 한강 선생님 함께하는 IWS 방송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라면서 나도 이제 딱 한 곡 하고 가고 싶은 게 있어요. <laughs> 뭘 하고 가냐 그러면 내가 김성환 선배님의 인생을 참 좋아했는데 아이고 우리 남양주도 연예협회 후임자로 회장으로 계신 모정애 분이 또 그분이 또 인생을 만들어낸데 그 인생이란 노래도 왠지 또 우리 품바와 같은 그러한 가사 내용이 제일 열해서 한번
예. 음. 모정애. 그렇죠. 모정애 씨가 품바 각설이 공연에 가서 노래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랬었죠.
예. 근데 저희 스튜디오도 몇 번 왔다 갔거든요.
아,
근데 이제 이 스튜디오 이렇게 옮긴 들은 안 왔어.
어, 그러셔요.
어, 혹시 지나가다 만나면 한강이 기다린다고.
예, 예, 예. 예, 예, 꼭 저, 예, 예, 데이트 신청한다고.
<laughs>
예, 그리고 저 두 분이 이제 약혼식을 하는데 주례 선생님은 전원주 선생님이 볼 거라고. 예, 그리고 사회는 김경애 누님이 볼 거라고.
어.
그리고 꼭 내가 전하겠습니다.
<laughs> 그날 공연은 길손이 하고.
아, 축하 공연.
<laughs> 자, 마지막으로 우리 또 그
감사합니다. 한번, 예, 예.
대단하다, 그치?
모정애 씨의 인생을 들으면서 또 어, 저희는 또 여기서 작별 인사해야 되겠네.
그러게요. 사, 사실은 저 뭐야 여기서 말하기 좀 죄송할까 아니면 원래 각본에 없는 거지만 하겠습니다.
예. 예.
뭐냐, 우리 저 전원주 선배님하고 여주 교도소에서 융공연을 했는데 예, 감사 표창을 안 갖고 가셨어.
예. 음. 어.
그래서 내가 <laughs> 오늘 경현 누님한테 갖다 드리면서 꼭 누님이 나오실 때 꼭 드리라고. 아니, 내 막 누님이 나오실 때 드리라고 내가 꼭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연은 또 이제 뭐 이따가 나누시고 나 한번 가보렵니다.
예. <laughs> 예.
여기서부터 불고 가나요? 아니면 또 이렇게 가야 되나요?
모, 예. <laughs> 자, 모정애 씨의 인생을 오늘 길손 버전으로 들으면서 저희는 여기서 또 작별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파랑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더냐 돌고 돌아 흘러가는 나 여기 나 여기 왔소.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겐 묻지를 마라. 인생은 구름처럼 인생은 바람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미안해요. 거지가 그렇지 뭐. 그런데 가사가 그렇게 좋아서 잘났다고 생각 말라 착각이더라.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뭐냐고 버릴 게 뭐냐고 나에겐 묻지를 마라. 인생은 구름처럼 떠돌다 흩어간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겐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아무쪼록 소원 성취하시옵소서. 왜 무릎 아파라.